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역사 줄리줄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십육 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삼십육 강에서는 나다라는 동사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초간단 개념부터 잡고 가도록 할까요? 네, 해야 한다라는 것은 러시아어로 나다 라고 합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해 라는 표현을 하고 싶으면 мне надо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함께 써주면 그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예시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까요? Мне надо идти домой. Мне надо идти домой. 네, 나는 가야 해. 어디로? 집으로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입에서 바로 나오는 문장 몇 개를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Мне надо подумать. Мне надо подумать. 네, 나는 생각을 해봐야 돼 라는 뜻이죠. Мне надо заниматься спортом. Мне надо заниматься спортом. 네, 나는 운동을 해야 해 라는 뜻이었습니다. Мне надо отдохнуть. Мне надо отдохнуть. 네, 나는 조금 쉬어줘야 돼 라는 뜻이에요. 네, 그럼 이제는 우리가 회화로 응용해 보도록 할까요? 무엇이 필요한지 물어보고 그리고 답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Что вам надо? Что вам надо? 네, 무엇이 필요하세요? 라고 물었죠. Мне надо поесть. Мне надо поесть. 네, 저는 먹어야 해요. 라는 답이 되겠어요. 네, 그럼 단어를 몇 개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выйти 라는 동사는 나가다 라는 뜻이고요. поесть, 네, 먹다 라는 뜻이죠. позвонить, 네, 전화를 하다 라는 동사였어요. 네, 마지막으로 문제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Мне надо поесть. Мне надо поесть. 네, 저는 먹어야 해요 라는 뜻이었죠. Мне надо выйти. Мне надо выйти. 네, 저는 나가야 해요 라는 뜻이었어요. 나는 쉬어야 해 라는 말을 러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Мне надо отдохнуть. Мне надо отдохнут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내가 무엇을 해야 해 라는 표현을 배워봤어요. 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